어렵지는 않은 내용이야. 지금은 가르쳐 주는 건 안 어려울 건데 요 다음 게 조금 공부 좀 해야 돼. 자, 이거 하기 전에 요거 한번 복습 좀 해볼까? 너희가 얼마나 알고 있을까? 자, 내가 누구한테 물어볼까? 그냥 해볼까? 물이 있잖아. 물이 100g 있어.
네.
물 100g 있는 데다가 내가 여기다 소금을 20g을 넣었어.
네.
그러면 농도가 20%지.
네.
네.
응. 혹시 20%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 이렇게 너희가 생각했다는 건 너희는 퍼센트 농도를 제대로 안 배웠었다는 얘기야. 너희 비난하는 게 아니고, 너희를 비난하는 게 아니야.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요거를 강조하는 선생님이 이런 문제를 너희한테 많이 안 내줬기 때문이야. 근데 어차피 너희가 중학교, 그치?
알 것 같아요.
이거는 20%가 아니야. 왜 그러냐면 너 역시 농도 구하는 공식 어떻게 되는지 알아? 농도는 혹시 그 학교 선생님 이게 재미없게 가르치면 이렇게 가르친다. 용액 분의 용질 곱하기 100 이런 거 배웠어?
저희는 그냥 소금물에 양분의 소금 이런 식으로 배웠어요.
네.
아, 그래. 그게 정상이야. 그렇게 가르치면 선생님은 정상이긴 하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소금 플러스 물이지. 소금물. 소금물 분의 소금 곱하기 100이야. 근데 이걸 퍼센트라고 얘기를 해. 그런 식으로 따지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120g 분의 20g 곱하기 100이니까 어쨌든 20%는 아니야.
120분의 20 곱하기 100,
계산은 좀 그지 같으니까 넘어갈게.
3분의 50이에요.
<laughs> 자, 그런데 이걸 어떻게 개념, 이제 앞으로 선생님 과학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자고. 과학적으로는 어떻게 하냐면 이 공식이 나온 이유에 대한 설명을 해줄 거야. 이유. 이게 비례식이거든, 비례식. 비례식인데 소금의 퍼센트 농도라는 거는 어떤 비례식에서 나왔냐면 소금물이라는 개념과 소금에 대한 비례식에서 나온 거야. 예를 들어서 20%라는 말의 의미는 소금물이 100g이 있을 때 소금이 20g 있었다 이거거든. 이것까지 너희가 설명해주면 괜히 좀 헷갈릴까? 그러면 아닌가? 해줄까? 조금 더 그래도 너희한테 조금 욕심을 한번 내볼까? 좋아. 앞으로 너희가 고등학교 갔을 때 이런 관련된 모든 문제를 풀 때는 비례식으로 쌤하고 공부하게 되면 풀 가능성이 높아. 공식에 의존하지 않을 거야. 왜? 공식은 전부 비례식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은 너희 중학교 수학쌤이 가르쳐준 대로 푸는 건 잘못된 건 절대 아니야. 근데 나중에 고등학교 때는 반드시 그 공식 이전에 비례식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거야.
예.
맨 처음에 정의를 기억해야 돼. 정의. 정의를 기억하면 좋아.
정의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X%의 농도의 소금물이 있다고 가정하자. 이 말의 의미는 소금물이 100g 있을 때 소금은 얼마 있었냐면 xg 있었다 이거야. 이게 정의야, 정의. 그리고 이거는 반드시 뭐와 같냐면 정의와 현재는 같아야 돼. 선생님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자, 위에 있는 문제를 그대로 풀어볼게. 자, 소금물, 그 다음에 소금에 대한 얘기가 있잖아. 그럼 왼쪽에는 정의, 오른쪽엔 뭘 쓰라고? 현재를 쓰라고 있.
네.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소금물이 있고 소금이 있어야 돼. 요거 지금 현재 얼마 있지? 120g 있지.
120.
네.
그 중에서 20g 있지. 근데
네.
네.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퍼센트잖아. 그럼 100g 있을 때 도대체 얼마 있냐 이거거든. 여기에서 이 식이 나오는 거야. 내가 지금 설명하는 거는 그냥 대충 이런 게 있다라는 것만 기억해. 근우나 시우나 예은이나 정진이가 이 부분에 대한 개념이 아, 대충 이런 게 있었다라는 정도만 기억하고 있으면 나중에 선생님이 고등학교 거를 너희한테는 내가 봤을 땐 고등학교 거 설명하는 게 굳이 고등학교 되기 전에 한 1년 안에 가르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거든. 그때 선생님이 초반에 야, 요런 비슷한 거 하지 않았냐라는 얘기를 할 때 너희가 이걸 기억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아, 이런 거 선생님 무슨 비례식을 썼던 것 같아요 라는 것까지만 기억하면 완벽해. 내가 얘기하는 지금 너희 중에서 혹시 바둑 두는 사람 있니? 바둑 둬본 사람 있어? 없어? 아, 시우 있어? 바둑의 포석 같은 거야. 시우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 쌤이 그냥 포석을 둔 거야 너희한테. 아, 그냥 이런 게 있다. 그냥 내가 지금 얘기하는 건 뭐냐면 그냥 아, 대충 저런 걸 본 적이 있다라는 것만 기억하고 있으면 다음에 너희가 알기가 더 편해. 그러면 오늘 얘기해 주는 게 뭐냐면 퍼밀이라는 거든. 이게 좀 비슷해. 퍼센트랑 농도가 비슷한데 퍼밀.
천분의.
퍼센트가 이렇게 쓰잖아. 퍼센트는 이렇게 쓰지.
네.
퍼밀은 이렇게 써. 근데 이거를 PSU라고도 얘기해. 무슨 말이냐면 해수의 짠 정도를 표현하는 거야. 이게 퍼센트 농도하고 굉장히 비슷해. 굉장히 비슷한데 예를 들어서 보통 이 세계에 있는 해수의 이 염분은 얼마냐면 염분은 35 per mil 정도가 돼. psu 정도가 돼. 즉 35 per mil 정도가 돼. 지금 이게 뭐예요? 너희 바닷물 먹어봤지?
아니, 아, 네.
한 번이라도 맛본 적 있을 거 아니야. 바닷물
있어요.
네.
먹었는데 아, 달달하는 느낌이 들었다면 병원에 가봐야 되겠지.
그랬으면 좋겠을 것 같아요.
어, 뭐라고?
그랬으면 좋겠을 것 같아요.
그지? 어떤 느낌 들었어? 아, 됐나 짜다 이 생각 들었어.
짜요.
약간 짠 정도를 얘기하는 거야. 그럼 만약에 느낌상 한번 보자. 한 45 psu 정도, 45 per mil 정도가 됐으면 우리 동해바다보다 짤 것 같아, 안 짤 것 같아?
짜요.
이게 사해야. 너희 사해 알아, 사해?
네.
네.
사해는 어디야? 거기 물고기 살아, 안 살아?
안 살아요.
안 살아요.
안 살아요.
죽을 사자야. 거긴 죽은 바다라는 뜻인데 왜 그래? 너무 짜기 때문에 거긴 물고기들이 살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것도 설명이 좀 더 재밌겠다. 이따가 내가 잡담으로 또 다른 얘기 해줄게. 그런데 사해에서는 우리가 물에 빠져 죽는 일은 절대로 없어. 왜 그래?
둥둥 떠가지고.
둥둥 뜬단 말이야. 사해에서는 어느 정도로 둥둥 뜨냐면 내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떠서 책을 볼 수가 있어. 이렇게 책을 볼 수가 있다니까. 동해에서 책 이렇게 볼 수 있다면은 야, 이거는 박태환도 못한다. <laughs> 박태환도 이렇게 할 수 없어. 근데 사해에서는 내가 할 수 있어. 너희도 할 수 있고. 그러면 이 PSU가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정의를 가르쳐줘. 정의. 해수 1000g에, 즉 해수 1kg 속에 녹아있는
좋네요.
짠 것들의 그람수야. 무슨 말이냐면 35 psu, 즉 35 per mil이라는 의미는 지금 내가 기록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보내줄 거야. PSU라는 거는 바닷물이 지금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1000kg, 1000g 정도를 이렇게 있잖아요.
네.
너희 염전 알지, 염전. 그러니까
네.
네.
바닷물에서 1000g을 내가 이거를 전부 다 증발시켜가지고 건더기만 만들어 놓잖아.
네.
그럼 건더기가 몇 그램 있다?
이거.
35g 있다. 1000g 중에서 35g이 짠 것들이야. 꼭 짠 것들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보통 소금만 있다고 얘기할 수는 없어.
거.
소금을 보통 NaCl, 염화나트륨이라고 얘기하거든. 아, 이렇게 화학기호 쓰면 너 헷갈리겠다. 염화나트륨이 있거든. 염화나트륨. 근데 염화나트륨만 있는 게 아니라 직접 보여줄까? 자, 염화나트륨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있어. 염화나트륨은 물론 대부분 염화나트륨이긴 한데 염화마그네슘도 있고 뭐 황산마그네슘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들이 있다 이거야.
네.
근데 대체적으로 가장 많은 게 염화나트륨인 건 알아요. 그리고 염화나트륨이 소금이라는 건 알아요. 뭔 말인지 알겠어?
네.
네.
그러면 쌤, 계산하는 것과 관련돼서는 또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됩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럼 계산하는 걸 어떻게 풀까요? 한번 관련된 계산하는 문제를 한번 볼까?
이런 문제가 나오거든. 뭐 여기 있는 문제를 볼게. 염분의 단위는 psu 또는 퍼센트가 아니지. per 밀이어야 되니까.
네.
전 세계 해수의 평균은 아까 35라고 얘기했지. 자, 염분은 어느 곳에 측정하여도 항상 일정하다.
네.
아까 얘기했지만 사해하고 동해하고 다르지.
네. 네.
사해는, 동해는 안 짜니까.
네.
그럼 염분은 해수 1kg 속에 있는 여러 염료의 양을 합한 것이다. 이거 딱 답이지 않냐? 정의니까. 그지?
네.
네.
그 다음에 5번 문제를 봐봐. 염분 200 psu. 와, 이거는 거의 뭐 소금이야, 소금. 근데 이걸 만들려면 물 1000g에 이게 아니지. 해수 1000g이니까 뭐야? 해수라는 거는 물 플러스 짠 것들이지, 짠 것들.
바닷물. 물 플러스 짠.
네.
뭔지 알겠지?
네.
네.
너희 혹시
800g, 200g 이런 식으로.
그렇지? 그럼 얘는 800g이 돼야 되지 않을까? 대충 느낌 알겠어?
네.
네.
그는 혹시 알겠어? 그는 조금 어려운 거 있니?
아니, 네.
이해 갔어? 뭐 대략적으로 이해 가도 되지만 너희가 이해 가면 진짜 대단한 거고 혹시라도 조금이라도 이해 안 가는 거 있으면 물어봐 시우야.
네.
정진이나 예원이도 마찬가지고. 자,
네.
네.
그러면 여기서 또 다른 문제를 보자. 밑에 있는 문제를 볼게. 이건 해수 100g이 기준이었지.
네.
네.
100g인데 여기 흔히 말하는 여기 있는 것들은 이름이 아, 선생님 이거 뭐 이름 나도 얘네들 뭐 하는 놈인지 잘 몰라. 한 놈만 알아. 염화 나트륨은 아 그냥 얘 짠 거, 짠 거, 짠 거. 이것만 알아. 물론 염화 마그네슘이 약간 쓴맛을 띈다는 것 정도는 아는데 너희는 몰라도 돼. 그런데 여기 얘네들 다 합치니까 대충 질량이 어느 정도 되냐면 3.5g이 돼. 그럼 봐봐. 100g 속에 3.5g이 녹아 있으면 1000g에는 얼마 녹아 있는 거야?
35g.
35g.
35야. 문제 어려워?
아니요.
완전 짱 쉬워.
아니요.
그 다음에 선생님 그럼 또 다른 문제는요? 30 PSU의 뜻이 뭐지? 아,
3,
1000g에 30.
1000g 속에 얼마 녹아 있다고? 짠 것들이 30g이야.
30.
30g.
3kg에는 얼마 녹아 있겠니?
90.
6,
90g,
얼마?
90.
50g.
90. 이게 답인 거야. 끝. 와, 문제 너무 쉽다. 그 다음에 그럼 이거 한번 보자. 이거는 조금 어려운 건데 40 PSU야. 이건 뜻이 뭐야?
네.
해수 1000g에 짠 것들이 얼마 있다고?
1000g에 40. 4번.
짠
40g.
Yes.
것을 좀 더 세련된 용어로 뭐라고 하는지 아니? 염분이라고 한다.
염분.
염분
염분이 얼마 있다고? 40g이.
40g.
근데 해수 250g이래.
네.
해수 250g이니까 얘는 왠지 얘도 4분의 1이니까 얘도 4분의 1이어야 될 것 같지 않아?
네.
네.
이거는 10g이지.
10g.
그러니까 비례식이 이렇게 되는 거지. 왼쪽에는 정의, 오른쪽에는 현재. 아까 했던 말이 이해가?
네.
네.
쌤은 참고로 psu, 즉 퍼밀에는 이거 안 가르쳐 줬는데 이거 이 공식 있지. 쌤이 지금 비례식.
네.
앞으로 가르쳐주는 농도나 몰 농도, 몰랄 농도 지금 처음 들어보는 거야. 너희는. 나중에 나오는 또 뭐가 있을까? 관련된 모든 농도와 관련된 거 있을 때 있지. 왼쪽에 정의, 오른쪽에 현재 쓰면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 때까지 유효하다. 절대 공식이거든.
응.
왜? 모든 공식을 만들어주는 근본이기 때문에. 정의를 뭐 내리면 뭐라고? 해수 1kg 속에 있는 뭐 여기는 염분이라고 할까?
염분.
염분인데 40이라고 해서 아, 1000일 때 1000g일 때 40이네요.
40g.
그러면 현재 얼마 있어서 이것도 해수니까 250g 있었지.
250g.
그럼 얘는 10g이 되겠지.
10.
염분이.
네.
네.
그럼 이렇게 되네요. 라고 해서 혹시 5번을 쓰면 틀려.
4번.
그지? 얘는
합쳐서
네.
저스트 물이지.
250대.
네.
그러니까 얘가 답이다 이거야. 왠지 학교 선생님이 너희를 좀 그런 느낌 들잖아. 출제자의 관점에서 보자고. 네가 자, 예은아, 너가 출제자야. 애들이 틀리게 하고 싶어.
네.
그러면 나는 얘를 1번에 쓸 것 같아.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근우야?
제일 잘 보이게.
아, 네.
근우 너도 그 느낌 뭔지 알겠지? 너가 반에 있는 애들 틀리게 하고 싶어. 그러면 얘를 제일 뒤에다 놔둬.
<laughs> 안 보이게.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빨리 읽고, 이거 답이다라고.
<laughs>
아, 그래? 제발 좀 그랬으면 좋겠다. 이런 뜻이지. 그러니까 항상 문제를 풀 때는 출제자의 관점에서 공부를 하면 진짜 편해. 자, 그럼 이제 이런 거 나온다. 야, 황해가 짜니 동해가 짜니 이런 얘기 나와. 또는 여름이 짜니 겨울이 짜니 이런 얘기 나올 거거든.
네.
한번 보자.
네.
쌤 이제 짠 정도를 공부했는데 우리나라를 한번 그려볼까?
모르죠.
우리나라를 다시 한번 그려보면, 쌤이 우리나라를 잘 못 그리지만 대충 뭐 이렇게 생겼다고 치자. 자, 우리나라 지형이 어떻게 돼 있니? 혹시 들어본 적 있어?
네.
혹시 얘기할 수 있어? 동쪽은 어쩌고 서쪽은 어쩌고.
동쪽은
동쪽은 산.
산이고, 서쪽은 평야고.
그러니까 동고 서저라고 하지.
네.
자, 우리나라는 동고 서저야. 보통 태백산맥이 중간에 동쪽에 이렇게 있지. 그럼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자. 강들이 산 타고 올라가니 산에서 내려가니.
내려가요.
내려가요.
그러면 아, 요거를 조금 더 짧게 그릴까? 작게 그릴게. 이렇게. 아이고, 우리나라 지형이.
이렇게 그려봅시다. 자, 그럼 여기서 아까 얘기했지만 여기 동쪽에는 태백산맥이 이렇게 있는데 그러면 강들이 어떻게 간다고? 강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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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근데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요동강, 요서강, 황하강, 강이랑 강은 다 가지.
네. 네.
그리고 수심을 얘기해 줄게.
네.
황해는 수심이 약 한 50m 정도밖에 안 돼. 수심이 약 한 50m? 뭐 그 많아봐야 한 50m? 막 이런 느낌이거든.
네.
동해는 수심이 어떻게 되냐면 3000m, 4000m. 무슨 말이야? 물량이, 바닷물량이 동해가 많니? 서해가 많니?
동해.
그러면 물도 적은데 혹시 강물은 짜니 안 짜니?
안 짜요.
안 짜요.
야, 물도 없는데, 물도 많이 없는데 거기다가 민물, 즉 안 짠 물이 막 오니까 여기는 짜 안 짜?
안 짜요.
안 짜요.
그래서 황해는 안 짜. 염분이 낮아. 무슨 말인지 이해 갔어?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로 난류 있지, 난류. 여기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게 쿠로시오 해류가 이렇게 오잖아.
네.
보통 이런 난류, 큰 난류들은 짜.
네.
그러니까 동한 난류가 여기까지 오잖아.
네.
네.
그러니까 물론 여기도 황해 난류가 있지만 얘네들 때문에, 강들 때문에 덜 짜진 거고 얘네들은 짜. 즉 염분이 높아.
많아요.
염분이 크다? 크다라는 말이고 염분이 높다? 뭐 어떤 표현인지 잘 모르겠다. 야, 염분이 많아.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갈지?
예.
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거는 동해랑 서해 중에서, 황해 중에서 어디가 더 염분이 높다? 염분은
동,
동해가 높다.
동해.
즉 염분이 동해가 더 높다 이거야. 자, 그리고 요것도 한번 추측해 볼까? 여름하고 겨울 중에서 어디가 더 짤 것 같아?
여름. 아, 겨울. 겨울.
그렇게 얘기하는 이유를 정진이가 얘기해 볼래?
여름엔 비가 많이 오니까.
정진이가 지금 얘기를 되게 잘했어. 이게 가끔씩 어떻게 얘기하냐면 여름에는 햇빛이 많이 비치니까 증발이 잘 되니까 여름에 더 짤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는데 보통은 그래. 우리나라만 아니면. 왜 우리나라는 비가 여름에만 오지.
네.
겨울에 산불이 잘 나는 이유는 겨울에 비가 안 오기 때문이지.
건조해서.
네.
뭔가 이해가 돼. 그러니까 여름에는 비가 많이 오니까 빗물이 짜니? 야, 그럼 큰일 난다. 그지?
안,
아니요.
<laughs> 빗물이 겨울에 비가 많이 오면 큰일 나잖아. 뭐지? 비가 짜면 큰일 나잖아. 그러니까 여름은 안 짜.
음,
그럼 염분은 언제가 높다?
겨울.
염분은 겨울이 크다.
겨울.
겨울이 크다? 크다? 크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다. 어쨌든 이런 개념. 그런 관련된 문제를 보면 아까 있었던 문제를 다시 한번 보자. 그럼 여기 문제 볼 때 황해 염분은 동해보다 낮지.
네.
네.
겨울철의 염분이 여름철보다
높,
많,
높지.
네.
여름철은 비가 많이 오고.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암기해서 푼다기보다는 선생님처럼 푸는 게 좋아. 아, 여름에 비 이런 거 얘기해놓고, 그지? 그 다음에 황해는 뭐가 많다? 아, 강. 그러면 안 짜다. 이런 거 표시 딱 해놓고 하면 하나씩 실수 안 하겠지? 너희 아마 초등학교 때도 풀어봤겠지만 과학 문제 풀다가 시간이 부족한 적이 있니?
네.
아니요.
자신 있게 얘기하지만 중학교 때도 과학 문제 풀다가 시간이 부족한 경우는 없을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실수를 유도하거든. 아까 선생님처럼 이런 짓을 한단 말이야. 1번만 문제 보고 체크하게끔 하는 그런 약간 트릭을 너한테 하거든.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고? 이런 정보를 적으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노력을 하면 시험은 무조건 100점이 나오는 거야. 실수하지 않는 연습을 해야 된다. 그러면 내가 알고 있는 정보들을 나열하는 연습을 해야 돼. 알겠지? 그렇게 해도 절대 시간 안 부족해.
네.
그런 식으로 문제 풀면 되고, 그 다음에 그럼 여기서 선생님이 이건 안 가르쳐 줬는데 증발량이 작고 여기는 증발량이 작지. 근데 강수량이 증발량이 작고 강수량이 요거는 많네.
네.
네.
요거는 가장 염분이 낮지.
네.
네.
요거는 강수량은 작은데 증발량이 높지.
네.
네.
요건 염분이 크지.
네.
요건 조금 애매한 것들이고.
네.
그렇게 문제 푸는 거야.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게 겨울이 아니라 북극 지역에서는 좀 다른데 빙하가 녹으면 염분이 높아질까? 염분이 낮아질까?
낮아져.
낮아져요.
낮아져요.
근데 그럼 만약 빙하가 생기면 어떻게 될까?
빙어 생기면 문이 높아져요.
음, 높아,
이게 너희가 방금 너희가 답은 얘기했어.
높아져요.
헷갈릴 수 있거든. 바닷물이 얼잖아? 그럼 바닷물이 짤까? 내가 너희한테 설명해 준 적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안 했나? 이게 있잖아. 바닷물, 여기 바닷물이잖아.
네.
바닷물이란 건 소금을 가지고 있는 물이잖아.
네.
소금물이 얼잖아. 일부가 이렇게 얼잖아. 물론 다 꽁꽁 얼면 어쩔 수 없이 짠데 여기는 얼음을 이렇게 건져서 가져가잖아. 이 얼음은 안 짜.
네.
무슨 말이냐면 얼음은 얼 때 잡다한 놈들을 밖으로 버리고 얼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너희가
네.
네.
순수한 물을 먹고 싶으면은 그거를 물론 증발시켜서 수증기를 액체로 만들 수도 있지만 그 물을 얼려가지고 깨끗하게 씻고 난 다음에 그 얼음을 다시 녹여도 순수한 물이 될 가능성이 높아. 그러니까 잡다한 거를 잘 안 가져가는 성질이 있어. 그러니까 생각해봐.
음,
소금물인데 얘가 뭐 10% 소금물인데 이렇게 빙하가 얼면 소금이 더 많이 생기지.
네.
네.
물만 없어진 거잖아. 그러니까 농도가 높아지는 거야. 지금 내가 한 얘기 완전히 이해가?
네.
음, 네.
이런 것 정도 풀면 되고, 야, 19번, 20번까지 이게 지금 내가 설명해준 이 챕터가 오, 절대 쉬운 챕터가 아닌데, 다른 학생들 설명할 때 내가 한 2시간 설명하는 건데 중2들한테 이것도 설명을 해줘야 되나라고 내가 고민을 조금 하고 있는데 별로 어려운 건 아니야. 이게 무슨 말이냐. 염분비 일정비의 법칙이 있어. 염분비 일정비의 법칙. 아니, 이런 이름들을 왜 놔뒀나 모르겠다라고 선생님 얘기는 하는데 염분비 일정비의 법칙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안 어려워. 보니까 이런 거야. 북극해는 30%, 30 PUS, 30 psu. 근데 동해는 33 PSU야. 또는 사해는 45 PSU고. 그런데 그렇다 치더라도 보니까 이상하게 있잖아. 분명히 짠 정도는 동해가 더 짜지.
네.
근데 비율은 똑같아.
네.
이렇게 보니까 퍼센트가 똑같지 않냐? 그림 그렸을 때. 염화나트륨의 퍼센트가 이 정도 차지하면 얘도 이만큼 차지하고 황산 마그네슘이 차지하는 전체 비율 중에서 100%로 나눴을 때는 똑같단 말이야.
네. 응. 네.
비율이 똑같아. 종류와 비율이 무조건 같을 수밖에 없다. 이게 염분비. 이게 염류. 여기 전체 염류라고 했잖아. 염류가 뭐냐면 염분의 종류를 그러니까 약자로 쓴 거야. 염분의 종류. 염류. 각각의 염분의 종류. 그러니까 여기 있는 문제를 이렇게 가르쳐 주는데 이게 뭐냐면 잘 봐봐. 염분이 33일 때는 염화나트륨이 이만큼 차지한대.
네.
네.
그러면 그 밑에 걸 B는 얼마냐 이거지. 근데 봐봐. 여기서 비율을 대충 보니까 한 몇 배 정도 될 것 같아?
3배.
3배.
약간 3배, 그치? 3배보다 조금 크거나 이렇게 되겠다, 그지?
네.
네.
계산하니까 3배보다는 조금 커 보이긴 하는데. 그럼 대충 한 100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이제 답이 나왔어. 그럼 얘는 100인 거야.
네.
100일 때는 요 비율로 나온다 이거야. 그러면 그런 식으로 따지면 얘도 한 3배로 나누면 되지 않을까?
네.
네.
왜냐면 요거일 때 요거 대 요거의 비는 요거 대 요거의 비와 같다. 또는 염분 전체일 때 요거의 요거의 비는 요거와 요거의 비와 같다라는 형태를 만들어서 쓰면 돼.
음.
이 문제를 지금 내가 너희한테 설명해 줬지만 너희 4명 중에 다른 사람이 다음 시간에 물어봐도 절대로 부끄러운 게 아니다.
네.
내가 중2 학생들한테 이거 거의 한 2시간, 3시간 설명해 주는 양을 너희한테 지금 한 번만에 했는데 너희가 잘 들어서 한 거야. 근데 질문을 해도 너희가 정상적인 인간이라는 의미야. 진짜 내 말 이해가냐?
네.
예언아 이해가?
네. 네.
은우 이해가?
네.
시우 이해가?
네.
어떻게 이해 다 가지? 조금 놀라운데. 근데 진짜 좀 질문해도 되는 사항이긴 하다.
잠깐만. 그러면 자, 그 다음에 그럼 이런 문제가 나오거든. 만약 42면 어떻게 되냐? 막 4회 정도 되는 것 같아. 사회 어떤 지역이 42였어. 그럼 이때 염화나트륨의 비가 어떻게 되냐? 그럼 이건 어떻게 구하냐면 이거 한번 다시 하는 거야. 여기 42가 되면 어떻게 되냐 이거거든. 그럼 이거 대 이거의 비는 이거 대 이거의 비와 같아야 되겠지.
네.
그래서 답을 쓴다면 A 지역은 33일 때 염화나트륨은 25.6이더라 이거야.
네.
네.
그러면 C 지역에서 42일 때는 뭐 그 정도의 비율을 차지하겠지. 이런 형태에 써서 이렇게 문제 풀면 되는 거야. 단순 문제인데. 이렇게까지 해도 내가 참 잘하는 거겠다만. 아, 그래도 내가 이렇게까지 설명했으면 너희 많이 해주긴 했는데 요거를 너희한테 내가 보내줄 거야. 아이고, 오늘 내가 원래 중학교 1학년 거 설명해 주려고 했는데 더 설명해 주면은 너희한테 뭐 보여줄 게 없는데 시간이. 자, 내가 잠깐만 있어봐봐. 우선 여기까지야. 잠깐 여기까지만 하고.